다육이를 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이요, 제가 고성에 출장을 다녀왔어요. 제가 요즘 어떤 버릇이 생겼냐면 어디든 가면 자꾸 그곳에 인테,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식물을 보게 되는데요. 다육이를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공서에 있는 그런 다육이들은 관리가 그렇게 썩 잘 돼 있지 않아서 얼마나 못나게 옷자라 했는지 그거 볼 때마다 막 적심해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한테 그래요. 이거 다육이에요. 그래서 아, 네. 제가 그러고 말죠. 오늘도 제가 관공서 몇 군데를 갔는데 다육이가 얼마나 못나게 옷자라 있는지 제가 오늘 저희 짝꿍이 저를 위해서 그 연차를 내고 같이 가줬거든요. 짝꿍이 <laughs> 나한테 우리도 이런 거 키워? 그래서 똑같은 건데 웃자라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뭐 다육이가 똑같은데 전혀 다른 다육이로 보이는 게 이제 웃자랐을 때, 물들었을 때, 묵었을 때, 그렇죠? 근데 다른 다육인데 똑같아 보이는 거, 이제 그런 경우도 있죠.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루페스트리 분갈이를 좀 하고요. 많이 웃자라가, 웃자란 건 아니죠. 너무 잘 자랐는데 제가 적심을 좀 해가지고 개체수 좀 더 좀 이렇게 많이 좀 만들어 보려고요. 참, 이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 요즘에 습도가 높아가지고 꼭 물 주지 않아도 다육이들 많이 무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뭐 물 관리를 잘못해서라기보다는 지금 계절적인 어떤 영향으로 많이 웃자라고, 그러니까 무르고 있으니까 아우, 너무 막 그렇게 힘들어하지 마세요. 오늘 그 경인의 옥상 다육이님 정말 그 침울해가지고 너무 많이 죽었다고 오늘 그렇게 영상 올라왔더라고요. 제 거 파랑새예요. 애기 파랑새거든요. 여기가 물러가지고 잎장이 지금 막 계속 떨어졌어요. 제가 분갈이하고 지금 물을 안 줬어요. 물을 안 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물러요. 그리고 한쪽이 지금 무너졌죠. 제가 어떤 경험이 있냐면 보통 물러서 무너지면 뿌리를 뽑고 적심을 하-, 해서 이 위에 이제 요 로제트를 살리라고 우리가 처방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한번 핑크루비를, 핑크루비를 한쪽이 다 무너졌는데 솔직히 저는 걔를 포기했었어요. 제가 그 보여드릴게요. 엄청 쬐끄맣죠? 얘가 우리 집에 일 호 핑크루비예요. 이래봬도 이거 작년부터 키운 애예요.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콩분에 키우니까 몸을 이렇게 몸집을 키우지는 못하는데 이쪽 반쪽이 완전히 다 무너져가지고 다 떨어졌었어요. 근데 그냥 포기하고 내비뒀거든요. 근데 요렇게 다시 살이 다 차가지고 요렇게 완전한 얼굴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요걸 경험을 하고 나서 아, 좀 놔두면 괜찮을까? 그러니까 무름의 종류가 좀 달랐을 순 있어요. 얘는 가능하게 완전한 얼굴이 가능한 그런 무름일 수도 있고, 얘는 지금 무름 증상이 완전하게 다시 돌아오지 않고 전체가 놔두면 그냥 죽어서 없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어제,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보니까 살구미 임금 합식한 것 중에 하나가 완전히 막 톡 꺾여가지고 목대가 베베 말라갖고 그렇게 큰 잎장들이 떨군 걸 제가 오늘 뽑아냈거든요. 근데 얘도 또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무너져 내려가지고 제가 일단 잎은, 무른 잎은 다 떼어냈고요. 요거 지금 선풍기 바람 쐬주면서 제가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원칙적인 처방 방법은 여기 적심을 하는 거예요. 적-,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적심을 할지 어쩔지 좀 지켜본 다음에 결정을 하려고요. 자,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살구미 임금 한쪽 그 목대가 이렇게 말라가지고 지금 얘가 이렇게 죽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잎장을 떨궈서 제가 요거 놔뒀답니다. 요거는 파랑색 잎장인데 뭐 거의, 거의 보면 물이 차가지고 안 될 것 같죠? 얘도 뭐 거의, 거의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우선 요거 분갈이 좀 할게요. 이 루페스트리 금은 나름 저에게는 소중한 금땡이니까 여기 토분 담음 제가 장암에서 오천 원에 구입해온 요 토분에다가 분갈이 해줄게요. 솔직히 그냥 보통 독일 토분보다는 약간 무거워요. 두께감이 좀 있거든요. 그렇긴 한데 자, 미모를 좀 생각해서 자, 바, 바닥에는 제가 휴가토를 좀 깔게요. 제가 어제 파주에서 산 거 언박싱 한 거 어떤 게 제일 예쁜가요? 했는데 루페스트리 금이 제일 예쁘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스물세 분이나 루페스트리 금이 제일 예쁘대요. 이렇게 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루페스트리 금이 스물세 분으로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누다금도 열 분이나 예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애플메인이 다섯 명, 몰게인이 네 명, 시추엔시스가 두 명으로 어머나 자연적으로 적심이 됐네요. 이렇게 예쁘다고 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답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뭘 드리고 싶은지 다 읽어봤어요. 그런데 어, 제일 인기가 많은 게 방울복랑금이 버킷리스트 일 위더라고요. 저도 방울복랑금 사실 기르고 싶지만 제가 복랑이 또 방울복랑 드리는 족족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잡아먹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방울복랑금은 넘사벽이에요. 방울복랑금을 그 키우고 싶다고 버킷리스트라고 말하시는 분이 열 분 계셨는데요. 그 열 분 중에는 아주 세세하게 뭐 방울복랑금 무지, 그 다음에 수박금 이렇게 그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게 방울복랑금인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디바가 그렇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마디바 저도 예쁘긴 한데 마디바도 사실 아직 비싸잖아요. 마디바도 인기 많았어요. 마디바도 대답해 주신 분 중에 몇 분이나 여섯 명 정도가 마디바 버킷리스트에 있다고 하셨는데 콕 집어가지고 상세하게 마디바 쬐만한 거 말고 대품, 대품 키우고 싶으시대요. 아유, 야무지죠? 얼마나 좋아요. 언젠가 아마 그분 대품 마디바 키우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많은 게 소인제금. 저 소인제금 소원성취 했잖아요. 제 소인제금 요만하지만 그래도 키우고 나니까, 딱 사고 나니까, 아, 이제 그래서 소인제금은 당분간은 안 봐도 되는 거, 껄떡거리지 않아도 되는 거죠. 소인제금 이렇게 딱 이렇게 사니까. 아, 애들이 꼭 머리카락 한쪽으로 이렇게 늘어뜨린 것 같죠? 우리가 이 루페스트리의 별명이 애벌레라면서요. 제가 댓글 중에 너무 웃긴 게 루페스트리 금이 너무 예쁜데 그 너무 예뻐서 샀더니만 세상에 주변에서 그 벌레 같다고 그랬다고. <laughs> 이 별명이 애벌레라면서요. 뭐 제대로 딱 이렇게 보셨, 보신 거죠. 남들이 뭐 애벌레 같다고 하면 어떤가요? 솔직히 우리 창, 창철화 같은 거 철화 이렇게 딱 보면요. <gasps> 아유, 그 진짜 처음에 딱 보면 진짜 이상하잖아요. 저는 진짜 어머 저게 뭐가 예뻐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이상하다는 아니지만 뭐, 아, 예쁘다 그것도 아니긴 하지만 자꾸 보니까 처음에 가졌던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래 이게 그렇게 이쁜가 하고 보게 되죠. 자, 어영부영 이렇게 분갈이를 거의 지금 다 했네요. 이거 하고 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좀 적심 좀 하려고요. 여기 그 루페, 루페스트리 금 사서 적심해가지고 어, 몇 포트, 두 포트 만들었다고 하시는 분 댓글도 있었어요. 그리고 댓글 중에 하나 웃긴 게 어떤 분이 계셨냐면, 노다금이 사고 싶으시다고 하시는 우리 시청자님 중에 밤새도록 다육이 사는 꿈을 꿨대요. 아유, 얼마나 행복하셨을까요? 그냥 원없이 샀을 거 아니에요? 그 꿈에서. 아닌가? 동기산하면서 샀을까요? 짝꿍 눈치 보면서 사셨을까? 아이 참. 꿈에서라도 짝꿍 눈치 안 보고 그냥 대품, 창, 금 이런 거 그냥 팍팍 사갖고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꿈에서 깨고 나면은 엄청 허탈했겠죠? 아, 꿈이었네 이러시면서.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버킷리스트에 보면 금, 창, 어, 제가 이제 그냥 뭐 이 여사님, 우리 시청자님 중에 이 여사님 계신데, 어, 그분의 그 버킷리스트는 슈퍼클론 <laughs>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대품 이렇게 쓰, 아주 상세하게 꿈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으세요? 아주 상세하게 대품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했고요. 제가 바로 요거 적심 좀 할게요. 제가 모르는 이름들은 제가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가격이랑 어느 정도 하나 이렇게. 근데 꼭 우리의 버킷리스트가 가격만 가지고 접근하지 못해서는 아닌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공간적으로 허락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지금 못 사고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국민다육이를 버킷리스트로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공간적인 부분 혹은 자신감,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신감 때문에 못 하시고 계신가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음, 그 아주 평범한 다육이 있잖아요. 당인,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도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뉴에네 진주도 버킷리스트에 있는 분 있고, 청페페, 청페페도 이야기하셨어요. 제가 다 하나하나 다 메모를 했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나 이렇게. 그리고 뭐 레드베리, 오렌지 먼로, 샴페인, 리토스, 까라솔, 라일락, 연어바위솔, 살구미 임금, 해리왓슨, 셀렉스 이런 것들 버킷리스트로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은 조만간 꿈은 실현된다 될 거예요. 어떤 참 그 버킷리스트 중에 제가 가장 독특했던 분이 어떤 분이냐면 습지아라는 식물이 너무 갖고 싶으시대요. 그것도 다육이의 일종인데요. 눈사람 같이 생겼더라고요. 어머, 근데 그거 꽃이 어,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누군가한테 워너비의 식물일만 하다. 외모가 그렇게 출중하더라고요. 꽃이. 제 거 이거 언박싱한 거 보시더니 딸이랑 다육이랑님, 그 유튜버님께서 저더러 다육이 갑부됐대요. 다육이 갑부. <laughs> 이렇게 가위로 쌍동쌍동 이발해줬어요. 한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싹 쓸어 넘긴 것 같은 지금 그런 모양을 하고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얘를 사방팔방으로 머리카락을 늘어뜨리면 얘 공간 너무 많이 차지할 것 같아서 제가 그냥 한쪽으로 이렇게 그냥 머리 빗질하듯이 그냥 이렇게 심어줬어요. 아마 햇볕이 이쪽에서 들면 애들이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해쪽으로 가려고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이왕 했으니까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어차피 시간이 가면 또 나는 거니까. 저 얘네들은 요런, 요런 종류의 애들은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참 순해서 좋, 좋아요. 얘네들이. 요렇게 생긴 애 탑돌이들.
자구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빨리 나오진 않더라고요. 좀 기다려줘야 돼요. 아우, 상처가 조금 났네. 자, 이렇게. 그래서 이중적심을 해도 가능하기는 한데요. 지금 그렇게는 좀 안 하고 이렇게 한 번만 좀 할게요. 조금 있으면 머리가 또 금방 늘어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루페스트리금, 저의 워너비 다육이 루페스트리금 분갈이도 했고 적심도 했어요. 녀석들 아가들이 숭풍숭풍 나오면 제가 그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물은 아, 지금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고민은 되는데 사실 물은 좀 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살짝만 물 주고요. 이렇게 적심한 아가들은 다른 마른 흙에다 바로 지금 또 심어줄게요. 적심한 아가들을 심어주는 요 화분은 요양원, 요양원으로 가야 돼요. 뿌리를 내릴 수 있게 고운 흙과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제가 그냥 한쪽에다가 잊은 듯 놔둘 만한 그런 화분, 자리 차지 않고 무게 가벼운 요 까만 풀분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밑에 휴가토를 좀 두껍게 깔았고요. 여기 배양토, 제가 쓰는 배양토 마지막에 상토를 좀 얇게 깔았어요. 이런 이렇게 부들부들한 상토에 깔아주면 약한 뿌리가 내리기가 좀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토를 좀 해서, 사실 근데 저 거칠거칠한 배양토에다가도 많이 이렇게 해놔요. 그냥 편안하게 쑥쑥 꽂아주면 돼요. 기다리는 거죠. 참 제가 그 일반 루페스트리 적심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루페스트리예요. 금하고 색깔만 좀 다르죠? 근데 조금 더 통통하고 건강해요. 요것도 여기 이중적심 했잖아요. 여기 이중적심 한 거예요. 긴 걸 한 번 더 자른 건데 여기 이렇게 지금 자구가 나왔어요. 제가 요거 뿌리 나왔나 한번 뽑아볼게요. 미안하지만 다육이한테 어머 어떻게 뿌리 나왔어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어요. 가운데 사이사이에 이렇게 지금 자구들 뿡뿡 지금 내주고 있거든요. 요렇게 루페스트리 같은 경우에 이중적심을 해도 이렇게 성공적이네요. 아우 미안하다. 다시 심어줄게. 다시, 다시 심어줄게요. 요거는 제가 따로 이렇게 부드러운 상토에다가 심어주지 않았어요. 요거를 뽑는 게 왜 나쁘냐면 요렇게 여리게 나온 뿌리가 이렇게 뽑혀가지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엔간해서는 이거를 다시 뽑아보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얘를 다시 고정을 시키려면 제가 살짝 다시 또 배양토를 좀 옆에다가 심어줘야 되, 뿌려줘야 되겠어요.
요거 제가 적심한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제가 제 영상을 보고 찾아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다시 설명드릴게요. 요거 이중적심한 거예요. 이중적심 어떻게 한 거냐면 제가 요거 외국 영상에서 많이 봤거든요. 얘네들을 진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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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갖고 뿌, 그 흙에다 심어 놓으니까 심는 대로 다 뿌리가 나고 자구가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루페스트리 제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 중간에 한 번 더 자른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서는 뿌리가 나오고 이 위에선 자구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모주 얼굴 한번 볼까요? 지금 따글따글 요렇게 많이 자구 나왔어요. 그래서 어, 너무 예쁘죠? 이 루페스트리. 아우, 루페스트리 어쩜 이렇게 이뻐요. 아니, 좀 이게 어디를 봐가지고 애벌레같이 생겼냐고요. 이렇게 예쁜데. 그쵸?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나와주면 재미가 있고, 아프고 시름시름 앓으면 그닥 그렇게 하고 다시는 하고 싶지 않고 경험이 그렇죠. 자, 요거 그대로 심어줄게요. 어, 요것도 한번 더 적심 한번 해볼게요. 완전 루페스트리 금 부자가 되겠네요. 정말 루페스트리 갑부되게 생겼어요. 헷갈리시, 아, 참, 요거 이렇게 자꾸 막 잘라 놓으니까 어디가 뿌리고 어디가 얼굴인지 나중에 구별이 잘 안 가대요. 자, 긴장 바짝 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뿌리 될 부분, 얼굴 될 부분 이렇게 가려가면서 물은 한 번도 안 줬어요. 저, 이 저 루페스트리 그 뿌리 나오는 동안에 제가 어, 처음부터 이렇게 다육이 물 관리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개수가 많아지니까요. 물 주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로 다육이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그 심정 아실 거예요. 정말 아, 그 우리 물 뭘로 줘요? 우리 다 그걸로 주잖아요. 물조리개 갖고 안 주잖아요. 얼굴에다가 안 주고 화분 흙에다만 물을 주기 때문에 그 빨간색 케찹 양념통 거기다 물을 주잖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물 어떤 걸로 주는지. 자, 제가 다육이 물 주는 도구가 요거예요. 요거 얼마나 작아요. 한 오백 밀리리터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 요걸로 물 조금 주면 금방 떨어져요. 저 그 베란다에서 제가 수도를 안 쓰거든요. 이거 물 받으러 주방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 물을 제가 막 상시로 이걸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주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 관리를 철저하고 엄격하고 뭐 과학적으로 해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저 물 들고 다니기 귀찮아가지고 우리 다육이들 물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 다육이들이 무름으로 죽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 저의 약간의 그런 어떤 무관심과 게으름이 다육이들을 좀 더 생존율을 높이는 하나의 방법이죠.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올여름에 엄마들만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요. 다육이 물 다이어트도 하세요. 다육이들 여름 되면 정말 물 안 주면 다육이 살릴 수 있어요. 우리 적당한 체중 유지하면 더 건강하듯이 다육이들 물 안 주면 다육이 살릴 가능성 더 높아지거든요. 근데 참 어렵죠. 다이어트 독해야 하잖아요. 다육이 물 관리도 독해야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떡해요. 정 많은 엄마들 분무기 들고 다니면서 이제 아마 또 물 주고 싶어가지고 그러고 다니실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장마철에도 그냥 처음에 다육이 키울 때 장마철에 분무기 들고 다니면서 애들 얼굴에다 물 뿌려주고 뿌리에다 안 주니까 괜찮겠지 이러면서 얼굴에다가 이렇게 물 뿌려주고 다니면서 이거라도 먹어라 이러면서 예쁘니까 너 이슬만 먹고도 살 수 있잖아 이러면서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안 줘요. 저 다육이 사서 분갈이 안 하잖아요. 다육이 물 절대로 안 줘요. 그 빨간 포트에 있을 때는. 그래서 다육이들이 빼빼 말라요. 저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애기 다육이들 있잖아요. 덩치 크, 그러니까 덩치가 크다고 묵은 다육이가 아니에요. 보면 목대가 초록색이고 잎장이 통통하면서 아직 물을 들 생각을 하지 않는 성장하는 다육이들은 애기 다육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제가 아까 그 보여드린 요 파랑새 있죠? 요거는 애기 다육이에요. 요 애기 다육이를 가져다가 어떻게 할 거냐, 삼월달 정도에 내가 들였다면 분갈이를 하고 물도 줘가면서 얘를 덩치를 좀 더 키워야지 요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은, 요런 애기 다육이 데리고 오면은 얘는 이제 성장을 하라고 우리가 막 물을 퍼주면 안 되고 젖살을 빼게 해야 돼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애들 통통했던 그런 그 얼굴들 있잖아요. 물기를 싹 빼가지고 하엽을 만들면서 얘가 얼굴 자기 그러니까 그 생장점 부근에 있는 잎장을 통통하게 만들고 짧게 만들려고 물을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자기 몸에 가지고 있던 물을 계속 쓰면서 얼굴을 이제 조그맣게 만들어야지 자기가 물 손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거든요. 저 그래서 표현 어떻게 하냐면 젖살 빼라고 그래요. 그런 애기 다육이들 데리고 오면, 가지고 오면 젖살 꼭 빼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육이가 성, 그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특히 지금 돌아오는 계절이 만약에 가을이라든가 겨울이라든가 하면 물 좀 줘가면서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그 맞이하는 계절이 여름이고 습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애기 다육이들, 그 다음에 살찐 다육이들, 살찐 다육이들은 어떤 다육이들이냐면 반닥반닥하니 아주 예쁜데 잎장에 물이 굉장히 많은 다육이들이 있어요. 딱 보면 여러분도 조금만 지나면 그런 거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다육이들은요, 물 한, 물 주지 말고 진짜 한 달이건 이렇게 물 주지 말고 살 쏙 빼야 돼요. 납작하게 잎장. 그러면 다시 통통해져요. 어느 순간. 자, 이렇게 요거 한 상 다시 나왔네요. 자, 요거 음, 뿌리 나올 때까지, 요거 뿌리가 나올 때까지 물을 주면 안 되겠죠? 요거 남는 거 여기다가 좀 같이 좀 살라고 모닥모닥 심어줄게요. 그래서 이 여름 노출의 계절, 다육이들은 생존을 위해서 물 다이어트, 엄마들은 옷발을 위해서 다이어트 하세요. 이렇게. 다부야, 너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아, 저 다육이 물 안 주는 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 몸에 먹을 거 안 주는 거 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저 사실은 뭐 제가 잘해서 정말 계획적이고 막 이렇게 철저한 사람이어서 안 주는 거 아니고요. 저 귀찮아서 힘들어서 못 주는 거예요. 너무 많아요, 다육이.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가 지들끼리 좀 이렇게 저랑 사는 법을 좀 배우는 것 같은. 참 저는 우리 애들 있잖아요. 우리 큰애가 중학교 지금 이번 일 학년이거든요. 학교는 아직 못 갔지만 제 꿈이 뭐냐면 중학교 가서 저 안 깨우고 아침에 학교 가는 거예요. 제발 혼자서 알아서 뭐 좀 먹고 학교 좀 갔으면 좋겠어요. 자, 초등학교까지는 아침마다 깨워줬으니까. 자, 요렇게 루페스트리 금 적심 두 번 해서 심었어요. 적심 두 번 한 거 아주 성공적으로 자구가 난 걸 제가 봤기 때문에 루페스트리 금도 루페스트리처럼 이중 적심해서 요렇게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예쁜 애벌레를 닮은 루페스트리 금 분갈이 했고요. 적심도 했고 이제 예쁘게 자구 뿜뿜 내면서 루페스트리 금 갑부 한번 돼봐야 되겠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